고요합니다. 고요한데 철새들이 점액질을 합니다. 인간관계나 인생살이도 이렇게 고요하고 평온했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서로 아웅다웅 싸우지 말고 뭐 인생 백년 만년 살 것도 아닌데 자연에 비하면 참 보잘것없고 우주에서 보면 우주 먼지입니다. 먼지. 며칠 전에 안 보이던 잉어들이 돌아왔습니다.
바람은 조금 있습니다. 오늘 복장이 좀 에라 같은데 반바지에 반팔, 일단 뛰러 나오기는 했는데 자신도 없고 풀코스 뛴 지 이틀. 오늘의 날씨 맑으닥 오버. 일월 사일 휴일입니다. 휴일. 휴일에 방에 누워있는 것보다는 노는이 장독 깬다고 오늘 일단 안 될 것 같지만 풀코스 한번 도전하러 나왔습니다. 도전은 항상 좋, 좋은 겁니다. 안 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도전한다는 그 자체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도 뭐 집에서 뭐 뒹굴뒹굴거리고 뭐 유튜브 보고 티비 보는 것보다는 밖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낫겠다 싶어서 한번 다시 도전하러 나왔습니다. 새로운 도전입니다. 새로운 도전. 삼 일에 한 번씩 풀코스 뛰기. 어쨌든 오늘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
달릴까? 서둘러야겠다. 하나, 둘, 셋, 셋 뛰기. 하나, 둘!
일월 사일 금호강 풀코스 세 시간 사 분 육 초. 아, 일월 일일에 이어, 어, 이틀 쉬고, 어, 삼 일 만에 풀코스를 어, 뛰었습니다. 어, 자신도 없고 좀 뻣뻣했는데 뛰다 나니까 조금 몸이 풀리면서 그래도 열심히 집중해서 한번 뛰어봤습니다. 사람은 마음먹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. 이게 풀코스 뛴 지 얼마 안 돼서 뛸 수 있겠나 생각하면 포기할 것이고, 뛸 수 없다고 생각하면 시도 자체도, 자체도 안 하겠죠. 근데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, 음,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할 수 있다는 생각보다는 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도전을 해봤는데, 어, 뭐 서버서리는 못했지만 그래도 금호강에 네 번 뛴, 하반기 네 번 뛴 것 중에는 제일 잘 뛴 것 같습니다. 예, 사람은 이 생각하고 이 실제하고 다르니까 생각에서 지레 겁먹고 포기하기보다는 한번 도전해보는 삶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일일 부작 일일 불식이라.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고, 오늘은 그래도 완주했으니까 맛있는 걸 좀 먹어야겠습니다.